왜 나는 열심히 하는데 늘 제자리에 머물까요? 혹시 지금 남 탓이나 환경 탓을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? 당신의 성공을 가로막는 건 외부의 방해꾼이 아닙니다. 가장 무서운 적은 바로 당신 안에 있는 핑계입니다. 변명하는 동안 당신의 성장은 멈춥니다. 진짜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. 책임감이 무거워 보이죠? 하지만 그 무게가 당신을 성공의 자리로 이끌어줍니다. 완벽한 환경은 없습니다. 그냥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해내는 것이 전부입니다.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내 잘못이라고 인정하세요. 상황을 통제할 힘이 생깁니다. 둘째, 다음엔 어떻게 할지 딱 하나만 집중하세요. 과거는 잊으세요. 셋째, 작은 성공이라도 무조건 끝을 내세요. 그게 습관이 됩니다. 핑계를 놓아버릴 때 비로소 당신의 진짜 성장이 시작됩니다. 모든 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